자, 이제 곧 무대인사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영화 다음소희 제작 투자 배급을 맡은 트윈플러스 파트너스의 대표 김동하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를 만드신 주역들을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자, 저희 함께 인사 올리고 각자 인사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다음 소희에서 유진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 오후, 토요일 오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요즘에 사실 막 세계적으로 안 좋은 일도 있고 걱정도 많이 되고 하는데 막 뭐랄까 되게 막 발랄하고 웃긴 영화 보러 오시고 싶으신 분들도 많았을 텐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는 학생 노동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 김시은 씨가 맡으신 김소희라는 특성화고 3학년 학생의 얘기고요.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내 주위에도 저런 애가 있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뭔가 그런 생각을, 그런 뭐지? <laughs> 걱정 그리고 연민, 우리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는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저는 그래서 이 영화가 너무 소중하고 그래서 이 영화에 참여했거든요. 네, 여러분들께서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음 소희에서 소희 역할을 맡은 김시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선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서 다음 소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진심이거든요. 제가 다음 소희가 세상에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시나리오를 딱 처음 읽었을 때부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영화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왠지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소희의 감정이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영화를 봐주실지도 너무 궁금하고 기대도 됩니다.
저는 뭔가 영화의 뭔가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바로 이런 영화들이 나와서 약간 세상이 조금이라도 막 획기적으로 변하진 않겠지만 그냥 개개인의 마음 한편에 뭔가 소희의 감정은 어땠을까라는 그러한 마음이 하나하나 생기면 그게 좀 모아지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믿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더더욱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음 소희라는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주말인데 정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화 관람 재밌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소희 김지연 PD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갑자기 올라오게 돼서 의상이 이런데요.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방금 시은 배우님 얘기했는데 저는 영화가 개인의 삶에 넘어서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묵직한 주제이긴 한데 전 바뀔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제가 찍으면서 1도씩 바뀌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시고 이렇게 뭔가 마음에 와닿는 게 있으시면 어떤 영화보다 극장에서 같은 한 공간에서 봤을 때 가장 큰 울림을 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꼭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께서 또 다른 분들과 함께 또 한번 또 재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첫 주 개봉주 첫 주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시기여서 이렇게 자리를 메워주신 분들께 그냥 말로만 감사드릴 수 없다라고 해서 예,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친필 사인 포스터를 아침부터 배우님들, 감독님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저 배우님이 직접 퀴즈를 내고 맞춰주시는 분께 직접 저희 진심을 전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내려와서 직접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영화를 못 보신 거죠? 그러면 퀴즈를 내기는 좀 그렇고 이 많은 분들 중에 한 분을 딱 뽑아야 되니까 혹시 전주에서 오신 분 계십니까? 없군요. 그러면 <laughs> 익산에서 오신 분 계십니까? 있으세요? 익산에 사세요?
네.
익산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이 영화 보러?
네.
아! 내려오세요. <laughs> 당첨!
짱이다.
천천히 보십시오. 예, 익산에서 멀리 오셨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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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익산에서 뛰어오신 건 아니시죠? 예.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네.
어떻게?
네.
동영상. 감사합니다.
네,
저는요. 혹시 고3이신 분? 축하드려요. 한 번 더, 한 번, 아, 두 분, 두 분 드릴 수 있대요.
저기 두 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행이다. 그럼 고3, 고3 분이신 분 나와주세요.
네, 내려주시면은 직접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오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재밌게 보세요.
축하드립니다. 혹시 하나? 네? <laughs> 혹시 여기가 용산이니까요. 예, 멀리 사시는 분으로 하겠습니다. 혹시 집이 여기서 가장 멀다 생각하시는 분? 익산보다 더 멀리 계신데 혹시 어디십니까? 예? 아, 땅끝마을 목포로 가겠습니다. 예? 아, 영화 보러 오신 거세요? 아니면 중국 분이신데, 아, 한국에 계시고요? 아, 예. 그러면 저희가 <laughs> 포스터가 그래도 두 장이 있기 때문에, 예, 목포 분 오시죠? 예. 아니, 저기. 자, 우리 배우님께서 드리는 걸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목포에서 오신 분. 예. 아유, 아, 감사합니다.
지금 빨리 찍어야 돼서. 하나, 둘, 셋.
네, 중국에서 오신 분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번에 제가 다음, 예, 오시면, 예, 저희가 전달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예, 저희 준비한 거 다 소진했고요. 네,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나겠습니다. 일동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